명사회, 명찬양대, 하나님의 영광입니다. 저는 꿈을 꾸는가 싶었어요. 어떻게 이런 은혜가 있는지 잠시 황홀했어요. 황홀. 이런 예배를 받으신 하나님 지금 크게 기뻐하고 계실 줄 믿습니다. 얼마나 감사한지요. 여러분 이런 찬양 들으시다 가는 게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저는 아침에 조그마한 메시지를 보는데 북한에 잡혀가는 사람들 간증하는 걸 보고 한참 울다 왔어요. 그런데 우리는 뭡니까? 마음대로 찬양하잖아요. 마음대로 가잖아요. 마음대로 먹잖아요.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이걸 모르면 정말로 곤란합니다. 억압받는 사람들, 고통받는 사람들, 지금도 그들 우리 형제들이거든요. 하나 때문에, 복음이 없는 것 때문에 얼마나 고통받고 있는지 몰라요. 그런 가운데 오늘 제가 말씀 듣고 선 것이 얼마나 감사한지요. 저는 하나님 은혜에 관한 이 말씀을 보통 은혜가 아닙니다. 제가 살아있던 자체가 은혜고요. 정말로 나의 나된 것은 하나님 은혜입니다. 제가 한 40년을 섬겼던 목사님 계십니다. 그 목사님이 지금은 선교의 원로 목사님이세요. 그 이성은 목사님이 저를 이렇게 지도하셨습니다. 그분이 어느 날 말씀하면서 하도 성도들이 성경을 안 읽으니까 성경 안 읽어 다 그런가 봐. 안 읽어요. 이상하지요. 이 생명의 말씀을 안 읽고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어. 이분이 나오셔 하는 말씀이, 여러분 성경 다 들고 계시지요? 이 성경을 한번 짜보라고. 짜면 피가 날 것이다. 짜면 피가 나. 피가. 우리 먼저 간 선교사들이 생명을 걸고 말씀을 증거하는데 하도 안 읽고 안 믿으니까 한번 짜보라고. 짜보면은 피가 날 것이라고. 그 말씀이 생각났어요. 한 40년 됐, 그 40년 전에 말씀이신데 그 말씀 오늘 아침에 딱 떠오른 거예요. 그래서 말씀은 생명이다. 말씀은 하나님이시다. 말씀은 우리 생명이다. 말씀은 잡으면 산다. 금방 죽어가더라도 말씀은 들어가면 산다. 옆에 동아미디 병원이 있어요. 그 어떤 성도님이 한 사람이 지그사모이 출입하시는데 이분이 가서 한 사람을 만나는가 봐요. 만나는데 완전히 꺾고 아니 죽은 듯 사람이다. 그래 가서 그분의 귀에다 대고 생명 말씀을 불어넣었어요. 그런데 그 다음 다음 날 갔더니만은 이분 살아있더랍니다. 얼마나 놀랐는지 모른다. 그 사회자가 말이에요. 깜짝 놀랐대요. 살아있던 거예요. 그렇습니다. 여러분, 말씀은 들어가면 삽니다. 말씀은 생명입니다. 말씀은 능력입니다. 이 말씀은 들어가면 살아버려요. 가정도 마찬가지입니다. 사업도 마찬가지입니다. 죽었던 사업, 죽었던 가정, 깨졌던 가정, 말씀은 들어가면 삽니다. 다 살아요. 이게 얼마나 큰 축복인지 몰라요. 그래서 오늘 나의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라. 그런데 오늘 찬양대가 또 참 멋있네. 또. 뭐 찬양이 또 내 말씀하고 똑같아요. 그러다가 제가 이 설교보다 훨씬 더 멋있는 찬양. 박수 한번 다시 한번 합시다. 이게 북계 방송이 아닙니다. 북계 방송이 아닙니다. 진짜 우리가 마음을 박수 치면요, 우리 온 몸이 살아납니다. 다 살아요. 죽었던 세포가 다 살아나요. 그만큼 일거양득입니다. 자, 저는 여러분 앞에 서서 참 말씀을 증거할 때마다 제가 생각하는 것은 내가 어떻게 살아서 이렇게 여러분 앞에 섰을까? 그 말씀을 생각하면 저는 눈물이 더 먼저 나요.
사실요, 저 출신은요, 완전히, 완전히 바닥이에요, 바닥이요. 제 아버지가 중풍병으로 돌아가셨어요. 중풍병으로 돌아가셨는데, 그냥 돌아가시면 괜찮은데, 한 3년 정도 살려보려고 온 가족들이 매달렸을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재산하고 생명하고 같이 갚았어요. 아버지도 돌아가시고 가정 완전히 바닥나고. 그런 가운데 한 생명이 있었어요. 저희 아버지가 연세가 높으셨어요. 그분이 어느 날 낮에 집에 오시더랍니다. 우리 어머니가 깜짝 놀라가지고 지금 낮에 오시냐고. 그래서 이분이 하신 말씀이 사랑하자고. 아니, 백주에 그것도 병도 몸에 알아들을지 모르겠네. 사랑하자고. 좀 사랑하자고. 그러니까 어머니가 가짜니까 아닙니까? 이 병든 몸에 그것도 밝은 백낮에 그 말이 되겠습니까? 당연히 거절해지겠죠. 거절하니까 이 영감님이 성질이 얼마나 급하든지 쫓아나가서 마당에 나서가지고 들어왔어요. 죽인다고. 그래서 우리 어머니가 자기 남편에게 낮에 성폭행을 당했다 아닙니까? 성폭행 당했는데 그게 내가 된 거예요. 참, 이건 웃지 못할 사실입니다. 그 당시에는 의학이 발달 못해서 피임칸은 없고, 그래서 생명사고 살아날 거 아닙니까? 살아나니까 어머니는 기가 막히니까 이거 어떡하노 말이야. 나이는 많지. 그 병든 남편 옆에 있는데 내가 애기 가졌다면 반드시 이웃 사람들이 뭘 보겠느냐? 저 분명히 어디 가서, 어? 다른 사람한테 씹하는 거 아니겠냐? 그렇게 오해할 거 아니냐 싶어서 얼마나 고민하고.
그런데 그런 고민하는 것 아는 것 없이 아이는 뽀사뽀사 살더랍니다. 한 번은 우리 고향에 가면은 다리가 있어요. 다리가요. 다리가 있는데 그 다리에 올라갔어요. 다리가 제법 높으면 한 2.5m 올라가서 그것도 달밤에 아무도 안 본다고 올라가서 고마 눈 감고 뛰내려 버린 거예요. 뛰내리니까 쿵 할 거 아닙니까? 쿵 했는데 온 허리도 아프고 온몸이 아픈 거예요. 아이고 이제 성공했다 싶어서 자기는 안 되겠구나 싶어서 돌아왔어요. 3일째 됐는데 뱃속에서 꿈틀 사람이 꿈틀. 이거 애기 안 가져본 사람 몰라요. 저도 몰라요. 생명이 살아날 거 아닙니까? 그래 기가 막혀서 이거 어떻게 하면 더 좋나 말이지. 고민하다 고민하다가 동네 친구들한테 모임하지 대화할 거 아닙니까? 물어보니까 그러면 3년 묵은 조선간장 그거 한번 한 조각만 마셔봐라 했는가 봐요. 여러분, 조선간장은요 자심은 취합니다. 얼마나 독한지 몰라요. 그거를 우리 어머니가 단번에 해결한다고 한 컵을 자신가 봐. 어지럴 거 아닙니까? 그거 넘어졌지요? 쓰러졌지요? 3일을 안 깨어나더랍니다. 그래서 3일 만에 깨어났는데 본인이 아 이제 성공했는가 보다 싶었는데 4일째 되는 날 꿈쩍하더랍니다. 이야, 요 못된 가시나 들으는가 보다 싶어가지고 포기를 하고 그때부터 포기를 했어요. 이제 포기하고 여름에 음력 7월 얼마나 덥습니까? 그때 동네에 일하러 갔어요. 일 안 하면 못 사니까, 가난하니까 가서 일을 열심히 하고 있는데 제 위로 제 누나가 3살 더 많습니다. 그 누나가 있었어요.
한참 일하고 있는데 얘가 와가지고 엄마 애기 운다 한 거예요. 그러니까 옆에 같이 일하던 분이 깜짝 놀라가지고 얼마나 놀라겠어요? 아니 이게 무슨 소리가? 그래가지고 이제 아, 애기 나는가 싶어서 일을 시키지 않고 그것도 애기 낳고 금방 와서 일을 했단 말이죠. 상상해 보세요. 가능하겠습니까? 어머니의 사랑 아니면 절대 그게 안 됩니다. 그래서 애기 낳았는데 가시난 줄 알았는데 못된 계집애인 줄 알았는데 나더랍니다. 그래서 뚜뚜 싸가지고 윗무게 밀쳐놓고 죽으라고 밀쳐놓고 그냥 여전히 일했어요. 어머니의 사랑, 어머니의 그 중심이 그래서 남자는 가입 못합니다. 저는 그래서 여자는 가장 소중하다. 여자는 가장 소중하다. 여러분 가정에서 자녀들 가운데서 여자아이들 잘 섬기시기 바랍니다. 특히 지금 아내 잘 섬기시기 바랍니다. 이건 남자보다 훨씬 더 위대합니다. 그래서 이분이 우리 사람들이 살아가는 데 있어서 복음 아니면 안 됩니다. 복음인 그리스도입니다. 그분만이 나를 주장합니다. 여러분, 우리 어머니께서 아버지의 남편의 성화에 못 이겨서 낮에 성폭행당해가지고 내가 생긴 누가 알겠습니까? 그래 그런지 모르겠 저도 막 얼마나 성질이 급한지 몰라요. 또 닮은가 봐. 어쨌든 어머니는 그 이후에 오남매를 낳았어요. 오남매를 낳고 그래도 옆에 이웃 사람이 아줌마 친구지겠죠. 엄마 친구가. 그래 고생하지 말고 그만 떡 장사 좀 해보라 했는가 봐요. 그러면서 쌀을 몇 대를 주더랍니다. 이거 가지고 떡 장사 해보면은 괜찮을 거라고. 그래서 어머니가 그때부터 떡 장사한 겁니다. 그 덕택에 저는요, 한 주간 되면은 바깥 찌는 때가 제일 골치 아픕니다. 제일 싫었어요. 아이는 가서 딱지치고 구슬치고 노는데 놀자 하는데 놀 수 있습니까? 바지는 게 이거 무슨 티티방아. 이걸 찌는 애가 얼마나 고생하겠습니까? 그런 가운데 그래 그런지 몰라도 제가요 일찍이 다리 운동만 했잖아요. 그리고 다리 하나 튼튼합니다. 이게 지금 모든 하나님의 은혜다. 모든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여러분, 이런 얘기 하려면 한 적 없고 저와 여러분들은 복음 안에 있습니다. 복음 때문에 삽니다. 복음이 생명입니다. 여러분, 우리 이미 잘 알고 있습니다만은 우리의 신앙의 발판 10가지를 간단하게 말씀드리려 합니다. 신앙의 발판 10가지죠. 알고 계시지만은 안 하지 말고 믿으시기 바랍니다. 첫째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어떻게 해요? 모든 것을 계획하셨습니다. 내 가정, 자녀 다 계획이 하나님 계획 가운데서 나왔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주권. 여러분, 두 번째로 역사의 주인공은 누굽니까? 박근혜가 아닙니다. 저 오바마가 아닙니다. 역사의 주인공은 누굽니까? 오직 복음이신 그리스도, 생명되신 그리스도, 그분이 역사의 주인공입니다. 내 인생의 모든 것을 다 간섭하십니다. 우리 가정도 다 살피십니다. 우리 사업도 마찬가지입니다. 다 살립니다. 세 번째로 구원받은 저와 여러분들은 하나님께서 늘 함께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인도하십니다. 역사하십니다. 요한복음 14장 16절 17절에 잘 말씀하고 있습니다.
네 번째로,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이십니다. 아까 선생님 말씀하셨죠. 우리 존경하는 이성은 목사님께서 성경 짜봐라. 짜보면 피가 날 것이다. 그 말 사실입니다. 얼마나 많은 선교사가 있었습니까? 대동강변에서 이 복음을 들고 오셔가지고 말 한마디 못하고 던지고 목배움을 당했던 토마스 선교사. 그 피가 오늘 우리를 살렸습니다. 그분의 그 생명이 오늘 우리를 대신 살리셨습니다. 얼마나 큰 축복인지 몰라요. 여러분, 다섯 번째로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는 어때요? 하나님께서 성령으로 함께 하십니다. 얼마나 기가 찬지 몰라요. 비밀인지 몰라요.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십니다. 어딜 가든지 무엇을 하든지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 인도하실 것이다. 우리의 길을 인도하십니다. 다 간섭하십니다. 여러분, 이 비밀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요, 이 시대에 절대 타협하지 않습니다. 타협하지 않고 뭐예요? 떡 복음으로, 말씀으로. 특히 우리 은혜교회 강단에 얼마나 생명이 있습니까? 저는요, 이런 교회가 없습니다. 교회 큰 거 아닙니다. 그건 교회가 아니고 사업입니다, 사업. 우리 뭡니까? 생명의 선포였어요. 생명의 선포되는 그 강단이 진짜 강단이라니까요. 그래서 우리 박대찬 담임 목사 위해서 기도 많이 하셔야 돼요. 얼마나 소중한지 몰라요. 그러니까 그 지도받는 우리 부교역자들 또 닮아가자, 닮아가요. 오직 복음이에요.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여섯 번째입니다. 나에게 허락하신 모든 현장은 하나님의 구원 계획이 있는 최고의 선교지입니다. 여러분, 있는 곳이 선교지예요. 선교지에 누가 역사합니까? 하나님이 역사하십니다. 말씀을 선포하면 하나님께 역사하신다 이 말이에요.
아니, 나는 전도해도 별 효과 없어. 염려하지 말아요. 말씀을 선포해 놓으면 하나님께서 하십니다. 대신. 내가 하는 게 아니면 하나님께서 하십니다. 이 놀라운 비밀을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일곱 번째, 내 인생에 살고 죽는 것, 생사화복을 어떻게 해요? 누가 주관해요? 하나님이 주관하십니다. 무속인이 주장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주장하십니다. 우리 발걸음 한 걸음 한 걸음 다 여러분 가정의 자녀들 누가 키우냐? 하나님께서 키우신다. 이 놀라운 걸요, 반드시 놓치지 말고 언약으로 잡으시기 바랍니다. 우리는요, 시한부 인생입니다. 언제 어떤 일이 일어날지 몰라요. 시한부 인생이요. 시한부 인생 저와 여러분들 누가 섭리하냐? 하나님께서 섭리하십니다. 하나님께서 다 다스립니다. 하나님께서 인도하십니다. 여기 따라가면 돼요. 오늘 경제 없다? 걱정하지 마세요. 건강 안 좋다? 괜찮아요. 난 좀 못 배워서 괜찮아요. 가난하다? 괜찮아요. 언약만 있으면 됩니다. 복음만 있으면 됩니다. 아무리 많은 재산을 가지고 있어도 그날 저녁에 어떤 일이 벌어질지 몰라요. 그게 누가 보면 잘 나와 있잖아요. 16장 19절로 30절 잘 나와 있잖아요. 여러분, 히브리서 9장 27절은요, 그냥 보통 말씀이 아닙니다. 한 번 가요. 한 번은 죽습니다. 뭐냐, 그 위에 뭐가 있냐? 심판이 있어요, 심판이. 근데 저와 여러분 어떻습니까? 심판이 안 가요. 얼마나 큰 축복입니까? 불신자는 어떻게 합니까? 심판대에 올라가요. 말라기 4장 1절로 3절을 잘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 불같은 힘이 옵니다.
아홉 번째입니다. 하나님께 약속하신 그날이 꼭 옵니다. 여러분, 심판이 반드시 있습니다. 지옥과 천국은 분명히 있습니다. 요즘에 천국 갔다 온 사람들이 뭐 간증만 그거 듣지 마세요. 전부 다 엉터리입니다. 그런 일이 없어요. 담임 목사님이 여기 옳다 하면 그 믿으시기 바랍니다. 강단에서 아니라 하지 마세요. 밖에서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그 유혹에 넘어가지 마십시오. 전부 다 장사꾼들 하는 일이에요. 열 번째입니다. 이 땅에 살 때 가장 아름다운 게 있습니다. 아름다운 게 뭡니까? 가장 아름다운 것. 그건 바로 전도자입니다. 여러분, 전도자의 발걸음이 가장 아름답습니다. 하나님께서 꼭 책임지십니다. 여러분의 가정, 후대, 사업, 산업 다 책임지십니다. 우리 은혜교회가 어디 시작되겠습니까? 교회 있었습니까? 헐 교회를 줬습니까? 시작할 때 있지 않습니다. 갈 데가 없어서, 예배드릴 데가 없어서, 간 곳이 산이잖아요, 산. 여러분 다 산증인 아니에요, 산증인. 돈 있었습니까? 없었습니다. 어떤, 지금은 권사님 되어 있습니다만은, 그분이 한 번은 강단에 봉투를 한 대 올렸다고. 봉투를 보니까 돈이 얼마인지 몰라요. 그 봉투에 뭐냐. 이걸 가지고 교회를 한번 만들어 보세요. 그분이 여기 자리에 계시다니까, 지금. 그래, 그게 씨앗이 돼가지고 결국은 오늘날 이 은혜교회가 된 거 아닙니까? 여러분, 작은 씨가 큰 열매를 맺어요. 작은 헌신이 큰 축복을 가져옵니다. 여러분, 교회에 헌신한다, 하나님을 헌신한다, 절대로 그냥 가는 게 아니에요. 공짜가 없습니다. 몇 배로 돌아오는 겁니다. 여러분, 저는 아까도 말씀드렸습니다만은 저를 지도했던 그 목사님께서 짜봐라.
짜봐라. 빗으로 짜면은 피가 떠질 것이다. 우리 순교자들의 피가 다 담겨 있다. 그 말씀이 꽂혀버렸어요. 맞습니다. 우리 은혜교회 성도들이 다 말씀 보고 은혜 받고 세계복음화에 꼭 쓰임받는 축복을 누리는 여러분들에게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은혜인 줄 믿습니다. 모든 성도의 가정, 자녀, 사업, 어딜 가든지 오직 복음으로, 오직 생명 있는 말씀으로 승리하는 삶을 살 수 있는 축복을 누리는 우리 은혜의 교회가 되도록 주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영광을 받으실 줄 믿사옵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